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노핏파트너스 신도용입니다. 전 세계가 연준 의장 파월의 입만 바라보고 있는 이제 상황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전 세계 경제에 엄청난 영향력을 이제 끼치는 이제 의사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이게 감이나 이제 직관으로만 하기가 어렵겠죠. 연준 의장인 이제 파월 의장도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을 할 것이다라는 것을 이제 천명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우리가 이제 비즈니스에서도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너무나 이제 중요한 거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실제로 data driven decision making이라고 하는 글로벌 검색 트렌드에 있어서도 최근에도 뭐 가장 높은 검색량을 갱신할 정도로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은 주지할 수 있는 사실이고 기업에서 너무나 중요하게 바라보는 그런 이제 아젠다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을 잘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라는 측면에서 지금 이제 저희 내부에서는 데이터 문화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데이터 문화를 어떻게 만들어 나갈 것이냐에 대한 그런 이제 고민을 또 많이 하고 있고요. 동시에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 운전할 때도 마찬가지겠죠. 눈을 감고 운전하듯이 비즈니스를 한다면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를 파악하기가 좀 어렵겠죠. 비즈니스 가시성을 어떻게 확보해 나갈 것이냐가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을 하기 위한 또 가장 중요한 전제 조건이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제 데이터 시각화가 좀 필요하다라는 건데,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코로나19 전후로 유럽 항공기의 운항 현황이 어떠했는가에 대한 데이터가 있습니다. 유로컨트롤이라고 하는 조직에서 유럽 내에서의 전체 항공기의 운항 현황을 데이터로 공개를 좀 하고 있는데요. 이런 데이터를 분석을 해보면 2019년 상반기 대비 절반 정도를 이제 줄었다, 뭐 이런 통계가 나오기도 하고 전년 대비 16.1% 수준으로 이제 감소폭을 보이기도 했다, 이런 정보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해서만 전달을 하게 되면 이게 항공기의 운항 현황이 얼마나 줄었는가가 잘 눈에 드러나 보이지가 않게 되죠. 그래서 전체 현황을 좀 시각화를 해서 이제 보게 되면 비행기의 이동량이 정말 많이 줄었구나라는 것을 그냥 백마디 통계로 얘기를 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직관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 결과가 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러한 시각화의 결과물은 분석용이라기보다는 어떤 정보를 전달하는 목적에 가까운 그런 시각화의 결과물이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데이터를 조금 더 분석적인 그런 시각화를 또 해나갈 필요도 있을 텐데요. 그래서 전년 대비해서 2020년에 이제 항공기의 운항 현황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가를 비교를 해보니까 이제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이제 항공기의 운항 현황이 굉장히 많이 줄었구나라는 것을 한눈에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여기에 공개되는 데이터가 굉장히 다양한 국가들의 데이터도 공개가 되기 때문에 전체 현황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조건들에 따라서 이런 현황이 어떠한 차이를 보이고 있는가, 그리고 그 차이를 또 이렇게 밑에 이제 주요한 해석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문장까지 만들어서 대시보드가 구성이 되었을 때 좀 더 탐색적인, 또는 분석적인 그런 시각화의 결과물을 또 구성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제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영상은 이제 엑셀로 구현한 그런 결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도 전체 국가의 현황이 한눈에 비교가 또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국가의 현황을 한눈에 좀 비교해 볼 수 있는 이렇게 좀 종합적인 현황판을 볼 수 있는 시각화 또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듯 우리가 데이터 시각화를 한다라고 했을 때 하나의 데이터라고 하더라도 이 데이터를 목적에 따라서 혹은 그 상황에 따라서 다양한 목적과 다양한 형태로 시각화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시각화에 대한 어떤 기획력도 굉장히 이제 필요한 요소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방법들을 통해서 데이터 시각화를 구현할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시각화 도구들이 있을 텐데 그 시각화 도구들을 좀 알아보고 또 장단점은 또 뭐가 있는가, 이런 것들을 좀 체크를 또 해볼 필요도 있을 겁니다. 전통적으로 이제 BI 플랫폼이라는 이제 제목으로 이게 가트너 그룹에서 이제 데이터 시각화를 대표하는 여러 가지 솔루션들을 이렇게 리더 그룹 혹은 도전 그룹, 비전 그룹 혹은 이제 niche player 등의 구분으로 해서 이제 발표를 이제 매년 해오고 있습니다. 2015년만 하더라도 이제 태블로라는 데이터 시각화 도구가 가장 이제 선도적으로 앞서 나가는 그런 도구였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2020년이 되면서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와 이제 태블로가 양대 산맥을 이루면서 이제 선두 그룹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2022년도 마찬가지, 2023년에 들어서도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와 이제 태블로라는 도구가 데이터 시각화의 어떤 도구들 중에서 가장 글로벌하게 앞서 나가고 있는 가장 대표 주자로 꼽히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데이터들도 한번 예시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공공 데이터에서 이제 인천광역시의 도로 내에서의 운행 속도가 IoT 센서를 통해서 수집된 거의 한 5천만 건 정도의 공공 데이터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이 데이터를 이제 가지고 와서 이제 열어보면 데이터가 이렇게 열립니다. 이런 데이터들이 거의 한 5천만 행의 데이터가 있다라는 거예요. 5천만 행의 데이터면 이건 정말 빅데이터죠. 그러니까 엑셀에서 소화하기가 좀 어려운 데이터가 될 수가 있을 텐데요. 근데 이제 과거에는 좀 그랬습니다만 엑셀에서도 이제 100만 행 이상을 다룰 수는 없지만 대량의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내가 필요로 하는 데이터만 필터링해서 가져올 수 있는 이제 Power Query라는 또 기능이 있습니다. 그 도구를 이용해서 5천만 건의 데이터 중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데이터만 추출을 한 다음에 이거를 또 엑셀의 Power Map으로 시각화를 또 해본 예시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실제 데이터가 한 5천만 행 정도의 데이터가 되는 굉장히 대량의 데이터일 수 있지만 엑셀에서 이렇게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시각화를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방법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위치 데이터로만 이제 분석을 하는 것은 엑셀에 있는 Power Map 같은 도구를 통해서 이제 구현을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엑셀의 100만 행 데이터를 이제 넘게 데이터를 가져오는 순간 엑셀에서는 이게 커버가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엑셀의 Power BI 도구를 이용을 해보면 5천만 행 정도의 데이터도 가지고 와서 in-memory 형태로 분석이 되기 때문에 속도의 지연 없이 굉장히 빠르게 이제 분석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태블로도 굉장히 훌륭한 이제 데이터 시각화 이제 도구이기는 한데요. 기본적으로 일단은 이제 유료이죠. 유료이기 때문에 계정 하나당 이제 비용을 좀 내면서 이제 활용을 또 해야 되는 그런 이제 비용 부담이 좀 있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에서 비전문가, 그러니까 데이터 전문가가 아니면서 태블로를 도입해서 이제 활용을 하는 것은 어느 정도의 좀 허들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을 텐데요. 좀 허들이 낮으면서 시도해 볼 수 있는 데이터 시각화 이제 도구는 무엇이 있을까라고 봤을 때 마이크로소프트 파워 BI가 굉장히 좋은 대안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파워 BI도 기본적으로 유료 서비스이기는 하지만요, 데스크탑 버전은 무료로 누구나 다운로드를 받아서 내 PC 안에서 시각화를 하는 것들은 누구나 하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이기 때문에 이러한 좀 허들 없이 시도해 볼 수 있는 그런 데이터 시각화 이제 도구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이제 좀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데이터 시각화 도구 중에서 가장 앞서 나가는 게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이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엑셀이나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와 같은 데이터베이스와도 쉽게 연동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훌륭한, 그러면서도 활용성이 높은 그러한 도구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구글 데이터 스튜디오라고 해서 Looker Studio라고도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구글 생태계에서의 데이터를 굉장히 다양하게 연동해서 온라인상에서 무료로 누구나 별도의 프로그램 설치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시각화 도구들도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지금 제가 이제 지금 왜 데이터 시각화가 필요한가, 그 다음에 어떤 도구들을 이용해서 데이터 시각화를 구현할 수 있는가에 대한 말씀을 드렸다면, 그러면 이제 이러한 데이터 시각화의 역할은 누가 해야 될 것이냐에 대한 이제 궁금증도 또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citizen data scientist라는 개념에 대해서 좀 말씀을 이제 드려볼까 합니다. 그렇다면 citizen 데이터 과학자라는 것은 무엇이냐? 보통 이렇게 정의를 내리는데요. 공식적인 데이터 과학 교육을 받지는 않았지만 데이터에 대한 분석 혹은 business intelligence tool을 다룰 수 있고, 또 이런 시각화 툴을 좀 활용을 해서 데이터와 관련된 인사이트를 제공할 수 있는 비전문가를 뜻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데이터 활용 역량에 대한 말씀을 드릴 때 저는 하드 스킬과 소프트 스킬로 구분을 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요. 하드 스킬에서의 크게 세 가지 축은 데이터 수집 능력, 분석 모델링 능력, 시각화 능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누구나 이걸 다 잘할 수는 없겠죠. 그리고 이 하드 스킬을 전체적인 역량을 좀 잘 갖추려면 이제 파이썬 같은 프로그래밍 언어를 뭐 하나쯤 할 수 있는 것도 이제 필요는 하겠습니다만, 저는 이제 가장 또 비전문가 입장에서 쉽게 접근하고 쉽게 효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이 데이터 시각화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저희 회사에서도 이런 대시보드 구축을 좀 자동화를 하고 데이터를 또 이어서 자산화를 해나가는 이제 그런 과정으로 좀 내부에서도 digital transformation을 열심히 해나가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이거는 이노핏 파트너스의 이제 사례입니다. 우리가 이제 CDS라고 하는 것이 데이터 전문가로서의 커리어는 아닐 수 있지만 마케터라든지 뭐 재무회계라든지 뭐 영업 담당자라든지, 그러니까 이렇게 현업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CDS로서의 역할을 또 해나갈 수가 있는 이제 범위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CDS 양성을 위한 데이터 시각화를 이제 교육을 한다라고 했을 때 저희가 생각하는 굉장히 중요한 교육의 방향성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기술적으로만 데이터 시각화를 구현하는 것에서 그냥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시각화를 하는 게 올바른 시각화일까, 효과적인 의사결정을 해나갈 수 있을까를 이제 잘 구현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이게 데이터 시각화 기획력이라고 할 수가 있을 거고요. 동시에 또 시각화된 결과를 올바르게 해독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춰야 될 텐데 저는 이것을 차트 literacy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큰 방향성은 크게 세 가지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단순히 그냥 데이터 시각화를 구현하려면 그냥 이러한 방법으로 구현하시면 됩니다라는 그냥 기술 중심의 접근보다는 이게 정말 비즈니스에 활용 가치가 있는 건가, 이게 인사이트가 발굴이 되는 건가, 이러한 이제 비즈니스적 관점에서 접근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기술적 그냥 스킬 세트을 갖추는 교육에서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이게 실제로 비즈니스 통찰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시각화 역량을 이제 제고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동시에 데이터 시각화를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데이터를 어떻게 구조화를 해야 되는 것인가가 연결이 돼서 사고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데이터를 어떻게 구조화를 해나갈 것인가를 이해할 수가 있게 되고, 또 그에 따라서 이제 데이터를 적재를 할 때에도 아, 이거를 분석 지향적으로 혹은 데이터 시각화를 적용을 하려면 데이터를 어떻게 적재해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또 연결해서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데이터에 대한 구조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방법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비즈니스에 좀 활용할 수 있는 측면에서 이제 접근을 해 나가면서 동시에 데이터 어떤 구조에 대한 이해까지 이제 해나갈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접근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데이터 시각화 두 번째는 이제 본질에 대한 집중을 좀 해나가는 것을 통해서 실무 연계를 좀 강화해 나갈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차트 literacy 역량이 좀 중요하다라는 건데, 데이터 시각화가 항상 데이터를 올바르게 또는 항상 있는 그대로를 표현하는 게 아닐 수 있기 때문에 데이터 시각화의 오류를 잘 이해하고 잘못된 해석을 잘 간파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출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효과적인 스토리텔링을 위해서 차트를 통해서 어떻게 커뮤니케이션을 해나갈 수 있느냐, 이런 능력을 확보하는 것에도 굉장히 주안점을 둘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제시하는 교육 프로그램은 보통 이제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좀 제시를 드리는데요. 내부에 있는 데이터만이 아니라 또 외부에 있는 데이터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좀 수집할 수 있는가, 가져올 수 있는가, 이러한 방법들에 대해서도 함께 진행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데이터 분석과 시각화로 연결될 수 있는 과정을 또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시각화 이제 실전에 있어서는 엑셀을 기반으로 해볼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접근들이 있기 때문에 어려운 어떤 도구들을 이제 활용하지 않더라도 내부에서 엑셀만으로도 활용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이제 다차원 시각화 분석의 어떤 이제 예시를 통해서 이제 엑셀 역량을 통해서 데이터 시각화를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이제 방법들로 좀 구성을 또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좀 더 한 발 나갔을 때 전사적으로 파워 BI 같은 데이터 시각화 도구를 좀 활용을 하겠다. 혹은 우리는 뭐 태블로를 활용하겠다. 또는 이제 우리는 구글 환경에서 많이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글 데이터 스튜디오를 활용하겠다라는 그런 방향성에 따라서 적절하게 전문 데이터 시각화 도구를 얹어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교육 프로그램도 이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참고를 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교육을 했을 때 실제 교육의 성과가 어떻게 나타났는가에 있어서도 데이터 시각화 교육인 만큼 교육 전의 설문, 교육 후의 설문을 통해서 특정 역량이 얼마나 내가 이해가 됐는가, 얼만큼 교육 전과 대비해서 얼만큼의 역량이 향상되었는가 라는 것도 이렇게 대시보드 형태로 제시를 드릴 예정입니다.